요즘 자녀 교육 정말 어려운 시대죠. 매라는 단어만 나와도 사람들은 쉽게 거부감을 가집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매는 단순한 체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의 징계, 책임 있는 부모의 마음을 뜻합니다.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은 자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방임하지 말고 선과 악, 옳고 그름의 경계를 분명히 가르치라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요즘은 자녀의 감정을 상하게 할까봐 훈육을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랑이란 감정을 달래주는 것만이 아니라 미래를 위해 지금의 잘못을 바로잡아주는 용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는 미워서가 아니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길에서 돌이켜 생명의 길로 이끌기 위한 사랑의 손길이죠. 자녀를 바로 세우는 것도 같습니다. 부모의 따뜻한 관심 속에서 규율을 배우는 아이는 결국 스스로를 다스릴 줄 아는 성숙한 사람으로 자라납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거짓말을 했을 때 그냥 넘어간다면 그 순간은 평화로울지 몰라도 마음 깊은 곳에 이 정도는 괜찮다는 왜곡된 기준이 자리 잡게 됩니다. 반대로 부모가 사랑의 마음으로 꾸짖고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눈다면 아이는 거짓은 결국 나를 무너뜨리는 길임을 배웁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근실히 징계하라는 뜻입니다. 단순한 처벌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올바른 방향 제시입니다. 사랑의 징계는 상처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녀의 영혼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오늘 우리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녀를 품고 때로는 단호히 그러나 언제나 사랑으로 지도하는 지혜로운 부모가 되길 바랍니다.